이거 다 찍히고 있는 거예요?
지금 돌아오고 있어.
어, 찍히고 있는 거야.
오, 그러네.
해봐. 너가 별로 간지럽지. 너 그거 와서 간지러운 거지.
뭐야, 벌레 같아.
아니요, 지금 그냥 있는.
벌레 같아.
원래 같으니.
아, 나
이게 외국 음식 진짜 맛있고 그런데 진짜 우리는 우리 입맛에 약간 길들여져 있어가지고.
이게 맛이 없고 있고를 떠나서 그 향이나 이런 게 아무래도 한국식에 좀 익숙해져 있지만 그래도 나는 소시지 같은 거 먹은 건 잘한 것 같아. 하지만 저는 또 집에서 챙겨온 게 있어요. <laughs> 짠, 이거 제가 집에서 챙겨온 간식이에요.
뭔데?
버디 고마워요.
아, 버디가 줬나요?
아, 언니가 챙겼어?
언니가 챙겼어?
아. <laughs> 근데 우리 이런 거 진짜 잘 챙겨 먹어야 돼.
아이고, 잘 먹는다.
이런 거 진짜 잘 챙겨 먹어야 돼.
녹즙이네 너는.
저는 양배추 브로콜리.
<laughs> 귀여워.